죄송한데 나가주셔야겠다고.
어.
여기서 과연 한 달 동안 살 수 있을까?
이 순간이 되게 많이 생각이 날 것 같아.
사랑하고 존경하고 애정하고 축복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종찬 전도사입니다. 저희가 결혼 전에 집 계약이 취소되는 초유의 사태를 맞아서 두 달 동안 갑자기 좀 시간이 떠가지고 이제 5월 16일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저희가 저번에 영상 찍었던 데 있잖아요. 그 신혼집 철학 찍었던 데.
네. 네.
그때 이제 한 달 살다가 거기가 이제 전세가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죄송한데 나가주셔야겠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동네에서 좀 싼 데를 찾았는데
어.
반지하였어.
맞아.
그래서 우리가 한번 반지하도 한번 살아보자.
음.
언제 우리가 반지하 또 살아보겠냐 해가지고 왔는데, 저는 엄청 시내인 줄 알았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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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황무지.
공기가 너무 좋아 지금.
어, 맞아. 공기는 진짜 좋아.
서울에 이런 공기가. 여러분 지금 집 앞에 딱 나오자마자 뭐가 있냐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산이 있어요, 산이. <laughs> 대박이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주제는 저희가 한 달 동안 산동네 반지하 살면서 느꼈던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맞아요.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기는 처음에 여기 집에 오고 좀 어땠어요?
아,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뭐가 당황스러웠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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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동네. 네.
음.
<laughs> 이런 자연 친화적인 동네. 네.
당황스러워요? 일단 창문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웠어.
여러분 그 방 두 개 있는 집인데 창문이 하나밖에 없다.
어, 어. 화장실에도 창문이 없고, 어,
거실에도 없고 심지어 방 하나에도 아예 창문이 없어.
없어요. 어, 맞아. 여기는 어땠어요? 반지하 딱 보고. 뭐,
그러니까 제가 아무 데서나 막자게 생겼지만 생각보다 조금 그 잠을 좀 가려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과연 한 달 동안 살 수 있을까?
어,
좀 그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어, 어.
근데 이제 감사한 부분들이 컸지. 아유 힘들어.
왜 근데 굳이 올라가요?
자, 여러분 지금 올라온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린이 뒤로 저기 우리랑 지금 거의 눈높이에 있는 저 아파트 단지, 아, 보이십니까? 여기가 지금 거의 해발 155m.
자기 너무 힘들어.
네. 감사했던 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까요?
감사했던 점? 그래도 살 공간을 만들어주셨다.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언제 또 이런 동네에 와보겠어요.
아 맞아. 나 진짜 그 너무 감사했던 게 예린이랑도 얘기했는데 이 동네를 떠나는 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맞아.
이 동네가 좋았기 때문에 아쉬운 게 아니라 예린이와 그 신혼 초창기 때 집이 없어가지고 한 달 동안 우리가 몰랐던 동네에 와서 살았던 그 순간들이 너무 소중하니까.
우리와의 추억들이. 맞아. 나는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갈 거기 집에서도 이 순간이 되게 많이 생각이 날 것 같아.
맞아.
어.
또 이제 어떤 점도 있었냐면 저는 이제 강북 지역에 한 40년을 살았어요. 근데 이 산 꼭대기에 이런 동네가 있는지를 처음 알았어요. 내가 되게 이 동네 토박이야. 이 동네 맛집 내가 다 알지.
음, 음,
오기만 해. 내가 풀코스로 쏠 테니까 제일 좋은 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곤 했지만 내가 사실 이 동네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어, 어,
평생을 살았어도. 근데 이제 나는 안다는 착각에 쌓여 있어.
음,
이게 이제 죄의 상태에 놓여져 있는 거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내가 무언가 진리에 대해서 사람들에 대해서 상대적인 것들에 대해서 안다고 하는 착각에 쌓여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필요하지가 않은 거지.
음,
그래가지고 나는 두 번째로 뭘 깨달았냐면은 이제 마태복음에 보면은 산 위의 동네는 숨길 수 없다.
음, 음. 그게 무슨 뜻이에요?
여기가 이제 산 위의 동네잖아.
음,
근데 나는 이제 그런 이미지를 상상을 해본 거지.
어,
옛날에 이제 고대 시대 때는 산 위가 이제 동네가 있으면 거기가 이제 불빛으로 반짝반짝 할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이제 산 위에 동네가 있으면 숨길 수 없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진리는 숨길 수 없다.
음,
그러니까 나는 이게 어떻게 다가왔냐면 사실 진리는 숨길 수 없을 정도로 어디에나 있는데 우리가 그 진리를 캐치할 수 있을 만한 영적인 능력이 부족하다.
음, 어. 아, 너무나, 너무나 느끼지.
나는 좀 그런 생각했어. 이제 우리가 목회자 부부로서 조금 우리 교회 청년들 중에 혹은 주변 사람들 중에 조금 더 이제 그러니까 이런 산동네 같은 분들이 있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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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사람 자체가 좀 소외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산동네처럼.
음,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잖아 산동네를.
그렇지.
그리고 그분의 이제 마음 한 구석에 또 산동네가 있을 수 있는 거지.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친하지만 알지 못하는 어떤 마음의 그 아픔과 상처들, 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만져줄 수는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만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걸 섬세하게 캐치하는 건 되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
그렇지. 음, 음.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는 너무 감사했던 게 나는 평생을 이제 수유동 살았잖아.
음, 음,
나는 사실 그 동네가 너무 지겨웠어. 20, 30대 때는 진짜 이 동네를 한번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
어,
근데 어느덧 이제 그거를 포기하는 순간이 온 거지.
어,
아, 안 되겠구나. 여기서 계속 있어야겠구나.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게 하시겠구나.
음, 음,
이제 그런 생각들을 했는데 한 달은 이제 우리가 거기에 살고 지금 한 달은 여기에 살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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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게 너무 나에게 축복처럼 느껴지는 거야. 선물.
아, 이렇게 옮겨 다닌 게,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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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네 맘 알아. 하나님 이제 내가 네 맘 알아. 여기서 한번 다른 것도 경험해 봐. 좀 이제 이런 것들로 느껴져가지고 나는 되게 다른 동네 살아본 게 너무 지금 행복하고 좋았어.
아, 그랬구나.
아무것도 모르는 동네 와서 살았던 게.
또 그렇게 생각한 게 기특하네?
<laughs> 자기 최종적으로 앞으로 이때의 기억을 가지고 어떻게 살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않고.
어.
왜냐면 나는 나의 욕망을 너무나 잘 알고, 내 자신이 어떤 게 취약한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어떤 겸손함과 그리고 말을 많이 아끼고 <laughs> 사람들 앞에서.
<laughs> 어. 어. 어, 어, 어. 자기는 말 근데 많이 안 하는 편이에요.
약간 나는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얘기를 할 때, 아, 나를 최대한 드러내지 않아야 되겠다.
음, 어, 어.
드러내지 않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드러내지 않는 아름다움이 난 크다고 생각해.
아, 역시 무용하는 사람이라 다르구만.
어?
그 남들이 보지 못하는 디테일이 사실 있어야 아름다운 법이지.
<laughs> 그리고 정말 항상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정에서 1순위가 하나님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항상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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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나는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매 순간이 소중한 순간이다.
음.
이런 생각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상황과 환경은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다.
음. 아, 상황과 환경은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가 중요하다.
그건 맞는 것 같아.
그게 여기서 두 달간 집이 없으면서 불안정했잖아, 솔직히.
그치.
근데 하나님 붙들면서 그때 느낀 거야.
음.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힘들더라도 뭐든 다 할 수 있고, 죄의 상태에 있는 나를 위해 구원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오늘도 힘이 난다.
음. 음.
여기서 한 달 동안 살았던 후기 말씀드렸고요. 이제 여기를 끝으로 저희는 드디어 신혼집으로 들어가게 됐거든요.
신나요.
다음엔 또 신혼집에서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